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됨의 강건한 승리가 여러분 손에 쥐어질 수 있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이 흐르는 마음하늘 내적 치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오늘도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좋은 일은 좋아서 좋고 안 좋은 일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좋은 것이죠. 선을 이루어 주시는 주님, 그분이 지금 여러분과 당신과 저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내세요. 자, 오늘은 나를 찾아가는 여정 두 번째 시간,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이것은 자신의 본질에 대해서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상입니다. 가령 대한민국 사람은 내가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에 대해서 소속감을 갖고 국민의 일원으로서 연대감을 분명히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하죠. 미운 오리새끼 동화 아시죠? 자신이 아름다운 날개를 가지고 자유롭게 하늘을 가르며 날아다닐 수 있는 하얀 백조이면서도 못생기고 날지도 못하는 오리인 줄 알고 힘들게 살았어요. 엄마 오리와 형제자매 오리들로부터 못생기고 볼품없이 크다고 왕따 당했지만 결국 자신은 찬란한 하늘을 자유롭게 날 수 있는 아름다운 백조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 동화는 우리에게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시사해주고 있어요. 예수 믿는 우리는 누구일까요? 진리 안에서 자유로이 하늘을 홀홀 날 수 있는 아름다운 백조예요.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께로 갈 것입니다. 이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사람은 이 정체성에 따라서 생각하고 말하고 선택하고 잠자고 행동합니다. 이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 중에 가장 기본적인 내 인생은 어디서 왔으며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 것인가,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내 삶의 존재 가치와 의미와 목적을 알지 못하고 헛된 사상과 세상의 유행과 사람들의 그 말에 따라서 이리저리 방황하며 진정한 나를 알지 못하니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인간의 마음의 고통은 혼란으로 이어지고요. 이 모든 출발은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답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안다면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고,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면 자신을 바로 알게 돼요. 그러므로 평안으로 이어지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질서는 자신을 바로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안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안다는 것일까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는 것은 자신의 존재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답을 분명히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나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나의 가치는 무엇이며 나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지금 있는지를 아는 것이 나를 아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당신이 누구냐고 할 때 나는 김아무개입니다 라고 대답한다고 해서 만족할 만한 대답이 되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그 이름은 누군가가 우리에게 붙여준 이름일 뿐이고 또 그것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이 또 평생 해온 일을 자신인 줄 알고 착각하며 살아가기도 해요. 나는 선생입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라고 대답하죠. 그러나 이 또한 만족할 만한 대답은 아닌 거죠. 아이들은 자기가 누군지 부모님의 이름을 댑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모른다고 해요. 아이들은 솔직하죠. 하지만 어른이 될수록 우리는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잊습니다. 그래서 사회에서 만든 명함이 자신인 줄 알고 살다가 언젠가 그것이 아님을 알게 될 때 스스로 자초해버리고 말죠. 예를 들면 자신이 교장이라고만 설명하던 사람이 어느 날 교직에서 떠나서 평범한 할아버지 취급을 받게 될 때 그는 급격히 자신의 삶과 건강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또 나는 미인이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며 얼굴이 늙어가고 또 탄력도 잊어버리고 주름이 여기저기 생겨진 자신의 얼굴을 볼 때 아무도 또 자신을 쳐다봐주는 사람이 없어질 때 삶의 가치를, 의미를 상실해버리죠. 또 나는 엄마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아이들이 자라서 다시 자신의 도움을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게 될 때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주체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느 날 한 어머니가 상담을 왔어요. 자신이 왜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릴 때는 아이 낳고 키우고 또 학교 보내고 하느라 정신없이 엄마로 아내로 살았는데 이제 아이들이 다 커서 외지로 직장을 따라 나가고 또 결혼해서 떠나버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사업에 바쁘니 갑자기 찾아온 이 많은 시간, 그렇게 찾아대던 엄마라는 이름도 이젠 아무도 불러줄 사람도 없고, 그러다 내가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고 이젠 내가 누구고 내 삶의 의미가 무의미해서 못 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삶의 의욕을 상실하면서 우울증이 오고 이젠 설거지도 하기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하루 종일 커튼을 드리우고 그냥 껌껌한 데서 울고만 있다는 거예요. 나는 누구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모르는 비극이 온 세상에 팽배해지고 있어요. 이 정체성의 위기가 무섭습니다. 무엇인지 모르는 거대한 혼돈 속에 빠져가고 있어요. 스스로의 존재에 대해서 자신이 책임을 질 수가 없어요. 특히 요사이 아이들은 더 심하죠. 자신이 동물인지 사람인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제3의 성이란 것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런 게 어디 있나요?
걷잡을 수 없는 혼돈 속에 빠지고 있어요. 거짓과 미혹의 영에게 속아가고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세월이나 외부 조건에 따라 변하는 것이 아닌 영원히 불변하는 나 자신의 진정한 신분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안다면 가장 기본적인 자신의 존재에 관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상 어느 누구도 이 질문에 대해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못했죠. 하지만 오직 한 분만은 자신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셨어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의 자신에 대한 앎과 우리 자신의 답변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예수님 당신은 어디에서 왔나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 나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이 질문은 예수님을 조롱하는 자들이 던진 도전적이고 멸시에 찬 질문이었고, 이 질문 속에는 너를 믿을 수 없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너의 외모를 보니 너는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이렇듯 자신의 신분에 도전해오는 적 앞에서 주님은 분명하고 간결하게 자신에 대해서 답하셨어요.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라고요. 우리 자신의 답변은 무엇일까요? 당신을 무시하는 자들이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면 당신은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는가 생각해 봐요. 두 번째, 당신은 어디로 가고 있나요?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아버지께로 간다고 하셨어요. 내가 아버지께로 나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당신의 대답은요? 우리의 인생은 쉼없이 지금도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는 종착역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자는 운전은 열심히 하는데 목적지 없이 달리는 그런 운전과 같은 것이죠. 이런 운전자가 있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자인가요? 열심히 달리고 또 기름을 채워 달리지만 목적지를 모르는 채 달리는 운전자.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운전자가 되기를 결코 바라지 않으시죠. 세 번째, 당신은 누구인가요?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답변하셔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요한복음 6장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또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당신의 답변은요? 어떤 사람은 자신을 학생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자신을 아주 우수한 사람이라고 대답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을 실패한 자, 실패자라고 부르기도 해요. 어떤 답이든 그 답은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답이에요. 그러기에 그것은 일시적이요, 주관적이며 상황에 따라 순간적으로 변할 수 있는 답이에요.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분으로부터 내가 어떤 가치를 지닌 자인지를 물어봐야만 합니다. 또 네 번째, 당신은 무엇 때문에 사는가요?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나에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라.
또 나를 보내신 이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말씀하세요. 주님은 자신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라고 자신이 사는 이유에 대해 뚜렷이 밝히셨어요. 주님은 이런 분명한 이유가 있으셨고 그리고 그렇게 사셨고 항상 자신을 보내신 분이 같이 계심을 느끼셨기에 어떤 멸시와 오해와 그 핍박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꾸준히 뚜벅뚜벅 가실 수 있으셨어요. 당신의 답변은 어떤 이는 누군가를 이기기 위해서 살고 어떤 사람은 무시받지 않고 살아갈 힘을 기르기 위해 살고 어떤 사람은 죽을 수 없으니까 그저 살아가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쾌락을 즐기기 위해 살아가기도 합니다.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정말 무엇 때문에 살고 있는지 내 마음속의 동기를 깊이 들여다보고 주님을 위해 산다고 말하지만 실제적으로 삶은 다른 태도로 살고 있는 경우도 많지 않은가 하고 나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봐요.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사는지 분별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무엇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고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내가 살아가는 이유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생각하는 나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같이 기도할게요. 주님, 저는 무엇 때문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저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을 위해 살아간다고 하지만 실제적인 삶의 태도와 선택은 나를 위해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주님, 내가 솔직하고 정직하게 보게 하여 주셔서 나의 정체성이 주님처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정체성을, 변하지 않는 영원한 정체성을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평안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